나머지 두 명이 어딘지 다 파악했어. 와, 스마트하게 플레이한다, 되게. 한 명 죽었다. 와, 이 멍청한 놈 총 쏘다 죽었어. 자기장으로. 여기서 얘 죽이면 끝나죠? 1등! 아, 아쉬워요. 엄청, 존버 엄청 타다가 1kill 했는데, 아, 화염병에 죽었어요. 화염병에. 젠장. 아, 그래도 전판에 7층 해갖고, 고로카? 아, 고로카 애들이 많이 와요? 에란겔의 저기 뭐야, 포친키 같은 그런 느낌인가 보네요. 고로카가. 멍청한 녀석. 여기 있다, 이 녀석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녀석아. 그래, 그래. 저거 뭐야. 보급이네? 와, 애들 겁나 오겠네. 독이 든 성배야, 맞아. 맞아. 지금 저처럼 이렇게 쪼고 있는 애들 두세 명 더 있을 거예요, 분명. 제 계획은 이래요. 저 독이 든 성배에 그 빨간 연기가 다 지고 나서 저 독이 든 성배에 대한 관심이 다 사라졌을 때 뛰어가서 먹는 거지. 근데 나 같은 애를 노리는 저격수들이 또 있을 거야. 참겠어요? 참을게요. 장전해두고 연발해두고요. 당연하죠? 가야 됩니다. 배그는 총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 양각으로 해서 쌈 싸 먹을 수가 있어. 조심조심 돌아가야 됩니다. 배그는 양각을 안 당하게 조심하면서 양각으로 쌈 싸 먹는 각을 잘 봐요. 높은 곳으로 가서 총소리가 나는 방향을 샌드위치 해먹을 수 있도록. 키포인트죠. 근데 지금 여기서 나던 교전이 끝난 것 같아, 이미. 이미 누가 죽어 나간 것 같아. 그럴 때는 빠르게 큰 집으로 뛰어. 그냥 큰 집으로 뛰어서 신변을 확보해. 그렇지. 굉장히 중요해요. 신변 확보. 개활지에 있으면은 그 누구라도 죽음을 면치 못합니다. 신변 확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귀를 기울여. 주변에 누가 없나.
자기장 너무 나 맘 편히 있는데? 어우, 자기장 아직도 좋죠? 아, 고로카 진짜 신의 한 수였네. 고로카 좋았다. 아, 킴카타나님 고로카 추천 thank you. 대박이다. 여기 자기장도 너무 좋은데? 완전 만족. 좋아. 여기 지리를 아예 싹 다 외워버려야겠다. 와, 쉣. 와, 쉣. 와, 와, 너무 놀랬어. 와. 네네, 유튜브 제목 치킨 가즈아가 아니라 치킨 가즈가? <laughs> 치킨 가져가래. 미친. <laughs> 자기장 한 번 더 좋네요. 근데 아, 여기로 줄어들 게 분명한데 나가야겠다. 나가야 돼요. 나가야 됩니다. 분명히 아래로 줄어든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게요. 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동할게요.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앞에 누구 있죠? 앞에 누구 있습니다. 이것도 저 의식했어요 지금. 아, 쏘지 말걸. 아, 치면 들켰네. 도망간다. 저 녀석 도망간다. 베린입니다. 베린이 사냥 갑니다. 베린이는 사냥이 답이죠. 저 녀석 제가 총 쏘는데 도망가네요. 도핑 물량 많으니까 도핑 한 번만 할게요. 시간도 많고 물약도 많아요. 아, 내가 불리하다고 이제? 아니야. 쟤 나 못 잡아. 저 무빙은 무조건 베린이의 무빙이야. 12명이 살았는데 2명 정도 소리 듣고 올 수도 있다고. 알았어. 다른 애들 올 수도 있다고 그 생각 못했네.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쪽 집에 한 명 있었거든요? 있다. 그걸 바꿀게요. 배그는 양각을 안 당하게 조심하면서 양각으로 쌈 싸먹는 각을 잘 봐요. 와, 아씨. 와, 씨. 배그는 양각을 안 당하게 조심하면서 양각으로 쌈 싸먹는 각을 잘 봐요. 아, 6배지. 아, 씨. 배그는 양각을 안 당하게 조심하면서 양각으로 쌈 싸먹는 각을 잘 봐요.
아, 아깝다. 아, 아쉽네요.
예, 아깝죠? 배그는 양각을 안 당하게 조심하면서 양각으로 쌈 싸먹는 각을 잘 봐요.
그쵸. 아, 내가 소음기가 있는 것도 아닌데 괜히 쐈다. 아, 킬 욕심 때문에.
아, 이 친구가 나 죽인 친구라서 보고 있는데 이 친구가 1등 했으면 좋겠다. 또 잘하는 사람 또 구경하면서 배우는 게 있거든. 아, 저기 사람 있었네. 얘 아까부터 저기 바라봤거든. 지금 나머지 두 명이 어딘지 다 파악했어. 와, 스마트하게 플레이한다, 되게. 어? 한 명 죽었다. 와, 이 멍청한 놈 총 쏘다 죽었어. 자기장으로. 여기서 얘 죽이면 끝나죠? 이제 다 알고 있죠? 야, 얘 잘한다. 야, 상대편도 저기 위치 알았네요. 수류탄 던집니다. 와! 와, 이걸. 야, 얘가 이걸. 시끄러, 시끄러. 이걸, 야, 얘가 이거 수류탄으로 쳐먹네. 야, 이런 킬을 내가 해야 유튜브에 올리는데. 개빡쳐.